감정이라고 하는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린 그걸 느끼기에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만들어내는 건 불가능하고요. 정확한 행동을 함으로 인해서 보이지 않는 감정이라고 하는 유령을 쫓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멈춰내는 기술을 뜻합니다. 정확한 행동이라는 거는 캐릭터가 특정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상대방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려는 의도를 가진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심리적인 혹은 의도적인 행위를 뜻하는 거예요. 시험장에서 시험을 딱 봅니다. 연극영화과 오디 입시가 됐든 아니면 오디션이 됐든 그때 이제 시험장에서 반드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이 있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게 뭐냐면 감정 표현이에요. 어, 굉장히 이상하죠? 아니, 배우가 분명히 감정을 표현해야 되고 감정을 느끼고 있고 그것들이 전달이 될 수 있게끔 뭔가 연기를 해야 되는 직업일 거고, 우리는 시험장에서 그런 것들을 인물의 어떤 감정을 열심히 표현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연기를 그런 식으로 하가, 하게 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감정 표현이 우선 왜 어려운 거냐면 감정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감정을 딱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감정 표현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시험에 접근을 하기 시작을 하면 시험을 볼 때 굉장히 난관에 부딪히게 돼요. 낯선 공간, 낯선 사람들, 낯선 환경, 여러 가지 것들이 너무 낯설고 심장이 막 지금 입 밖으로 <laughs> 튀어나올 정도로 긴장하고 있는 내 모습도 굉장히 낯설죠. 그런 상태에서 내가 독백을 준비를 했어요. 그 독백에서 인물이 표현해야 되는 감정은 뭐 이러한 것이 뭐 있어요. 그럼 그거를 갑자기 표현을 하려면 여러분이 경험을 해보신 분도 계시고 못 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시험장에서 그거를 표현한다라고 하는 거는 정말로 어렵습니다. 왜냐면 뭐 가번호를 이야기한다거나 혹은 오디션장에서 뭐 내 이름을 이야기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저에 대한 어떤 신원을 밝히고 그 다음에 그때까지는 이제 나로서 존재를 하죠. 그 후에 내가 준비한 어떤 자유 연기를 보여드립니다. 심사위원분들 앞에서. 그 전까지 내 스탠스를 한 번에 바꿔서 내 상태, 감정 상태가 갑자기 확 바뀌는 것들이 불가능할 거거든요. 이거는 원래 불가능한 거죠. 감정이라고 하는 것들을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감정 표현을 해낸다라고 하는 것들이 불가능하거나, 근데 여기서 가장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 잡히지 않는다라고 하는 감정, 만들어낼 수 없다라고 하는 그 감정을 집중해서 만들려고 막 애를 쓰게 되는 일들도 종종 일어나요. 내가 표현해야 되는 인물의 감정 상태가 이렇기 때문에 막 으 하면서 막 그 감정에 막 몰입하고 몰두하려고 하는 어떠한 형태의 무언가를 보여주게 됩니다. 심사위원분들 앞에서요.
그럼 이제 분명히 인사를 하고 시작을 하려고 한다면은 내가 인물로서 무언가를 하는 행위 자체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인물이 느끼려고 하는 그 감정, 인물이 느꼈었던 감정들을 내가 느끼려고 연습을 막 몰두를 막 하는 모습들을 앞에 있는 사람들이 보게 된단 말이죠. 감정을 잡고 있는 나를 심사위원분들이 보게 하는 행위를 우리는 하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안타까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더요. 감정 표현에 집중을 하기 시작을 하면 시험장에, 시험장에서 흥분을 하게 될 확률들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실에서 연습을 막 합니다. 연습을 막 할 때 오 그날따라 뭔가 인물의 어떤 감정선이 막 느껴지고 내 눈에서 눈물도 나고 화도 잘 나는 것 같고 막 이런 것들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그거를 기억을 합니다. 한 달, 두 달 혹은 몇 주 이때 동안 느껴지지 않았었던 것들 중에서 뭔가 이게 확 터지는 것 같은 느낌으로 나 스스로 연기력이 는 것 같은 무언가 카타르시스도 느껴지고 뭔가 막 좋은 것들로만 막 반응을 하게 되더라 말이죠. 그리고 우린 그것들을 기억을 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이 됩니다. 다시 연습실에 가요. 연습을 딱 하는데 어, 이상하게 어제처럼 뭔가 집중이 되는 것 같지 않고 감정이 막 끓어오르는 것 같지 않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다라고 하는 얘기를 여러분들께 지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 느낌을 딱 기억한 다음에 시험장에서 내가 연기를 딱 하는데 아 뭔가 그때처럼 뭔가 나이스한 무언가들이 막 느껴지는 것 같지 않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어떤 일들을 하게 되냐면 내가 이상적으로 생각했었던 나의 어떤 모습들이 있고 현재 그것들이 진행되지 않고 있는 나의 모습들이 있을 거예요. 이 사이에는 상당한 갭이 발생을 했죠. 이 갭을 메우기 위해서 과장된 표정을 짓고 소리를 더 지른다거나 소-, 뭐 뭔가를 뭐 행동들을 더 하게 되는 뭐 그러한 어떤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런 실수들을, 그런 우를 막 범하게 됩니다. 그런 실수들이 계속해서 쌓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흥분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어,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런 일들을 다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진짜로 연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생각한 것들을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얘기를 꼭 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제가 연기하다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되더라고요. 어, 갑자기 연기를 하는데 자의식이 생겨가지고 이것들을 진행하기가 어렵고 집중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감정 상태를 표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연기 이꼬르 행동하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액팅 노트라고 하는 표현을 쓰거든요. 저희 채널에서도. 그러면 그 액팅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행동인데 저는 연기를 할 때 정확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감정이라고 하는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린 그걸 느끼기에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만들어내는 건 불가능하고요. 정확한 행동을 함으로 인해서 보이지 않는 감정이라고 하는 유령을 쫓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멈춰내는 기술을 뜻합니다. 정확한 행동이라는 거는 캐릭터가 특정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상대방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려는 의도를 가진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심리적인 혹은 의도적인 행위를 뜻하는 거예요. 잘못된 접근으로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내가 지금 연기하려고 하는 이 장면이 굉장히 슬퍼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슬픔을 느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대사를 합니다. 이게 잘못된 표현 방법이고 접근 방식이라는 거죠. 이게 그렇다면 왜 문제가 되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슬픔이라고 하는 이 감정 자체는 우리가 의지를 들인다라고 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감정 상태, 상태라는 거고 행동과는 거리가 굉장히 멀다라는 겁니다. 내가 슬픔을 언제 느꼈더라? 막 이런 막연한 무언가 유령 같은 거를 쫓아다닌다거나 과거에 무언가 막 고통스러운 기억들을 끄집어내고 있다거나 무대 위에서요. 혹은 막 눈물을 흘리기 위해서 그 눈물을 막 이렇게 흘려내기 위한 어떠한 행동들에 집중하는 등 그러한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에 굉장히 의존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정말 종종 앞에서 딱 봤을 때 이게 굉장히 진짜처럼 느껴지지 않고 그거를 하기 위한 무언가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배우들 스스로도 굉장히 감정적으로 소모시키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감정 표현을 막 하려고 하다 보면 연기 몇 번 이렇게 하고 나면 되게 지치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접근해봐야 되는 올바른 행동이나 정확한 행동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이 장면에서 내가 굉장히 슬픔을 느끼는 게 아니라 떠나려고 하는 저 연인을, 내 연인을 붙잡으려는 것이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나는 그녀로부터 동정심을 얻어내야 된다. 따라서 나의 정확한 행동은 그녀에게 나의 무너진 모습을 보여주고 나를 만약에 당신이 버리게 된다면 그게 얼마나 잔인한 일인지 그녀가 혹은 그에게 깨닫게 만든다. 이게 정확하고 올바른 행동이라는 거죠. 이런 행동에 집중을 하려고 하다 보면 배우는 더 이상 감정에 무언가 막 몰두하고 집중하고 슬픔을 느끼려고 애쓰는 일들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대신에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깨닫게 만든다라고 하는 굉장히 명확하고 실행 가능한 행동에만 온전히 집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때 그 행동을 진실하게 내가 뭔가 굉장히 집중해서 수행하는 그 과정 속에서 상대방이 내 지금 앞에 있고 내가 그려놓은 이 상대방이 여전히 뭔가 냉담하다라고 하는 반응들이 느껴질 수 있잖아요. 연기를 할 때 그렇게 설정을 할 수도 있고, 그럼 그것이 장애물로서 우리에게 다가올 텐데 그 장애물에 부딪힐 때 우린 계속해서 집중하는 행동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슬픔이나 절망감 혹은 비참함 이런 것과 같은 진짜 감정이 우리가 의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내가 그 행동에 집중했더니 결과물로서 우리가 연기할 때 따라오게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제 정확한 행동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감정이라고 하는 것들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나에게서부터 태어날 수밖에 없는 조건을 우리가 설계한다라고 보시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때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자의식에 대한 것들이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는 것들인데, 어, 연기를 막 하다 보면 이 생각 저 생각 막 들 수 있고 내가 갑자기 연기를 하다가 막 멈칫할 수도 있고, 그게 자의식이라고 하는 단어로 명칭이 딱 되어 있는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냐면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신 거예요. 제가 이제 오스트리아에서 공부하고 있는 학생이랑 이야기를 딱 하게 될 때 어 자의식 같은 것들은 이제 한국에 있는 학생들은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낀다라고 하는데 어떠시냐라고 여쭤봤더니 그런 단어 한국 와서 처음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하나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만약에 내가 연기를 하려고 무대 위에 올라갔는데 지금 나한테서 들어왔다라고 하는 그 자의식이라고 하는 그 어떠함이 과연 나의 자의식인지 아니면 인물의 자의식인지 이걸 여러분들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 질문을 던지셔야 됩니다. 나는 연기하려고 올라간 거고 내가 인물에 대해서 이제 감정 상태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행동에 대해서 명확하게 아, 이런 것들이 행동이고 배우는 무대 위에서 대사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행동의 지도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내가 그렇게 명확한 행동들을 구체적으로 설정하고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집중을 하는데 그때 들어오는 나의 어떠한 생각들이 내 자의식인지 인물의 생, 인물의 자의식인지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일예로 블랙스완이란 영화를 이제 많이들 아실 거예요. 나탈리 포트만이 아몬드 한 줌 뭐 이런 견과류 한 줌을 딱 일 년 동안 먹어가면서 엄청나게 체중 감량을 한 걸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크랭크인에 딱 들어갔을 때 그런 장면이 있었다고 해요. 리프트를 딱 들어올리는 이 여배우들 이렇게 들어올리는 발레리나들 이렇게 들어올리는 장면을 딱 찍는데 딱 촬영 당시에 나탈리 포트만을 이제 리프팅하기 시작하는데 그때 너무 마르고 힘도 없고 이러니까 갈비뼈가 부러진 거예요. 그때 저라면 어? 내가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받는 배우이고 내가 이 블랙스완이라는 영화를 찍는다라고 했을 때 그래, 정성진 저 인간이 <laughs> 발레를 얼마나 잘하나 보자, 여기에 대한 부담감으로 너무나 많은 부담을 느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촬영을 중단하고 내가 몸이 회복이 됐을 때 다시 그 역, 그 드립, 어, 리프트하는 것들을 근사하게 수행하는 그 모습을 카메라에 담고 싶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단히 위대한 어떤 발레리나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게 또 맞을 거야 라고 해석을 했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나탈리 포트만은 어, 역시 이 위대한 배우들은 생각하는 것부터가 다른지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갈비뼈가 부러졌는데 어, 촬영장에서 이 역할, 내가 맡고 있는 이 인물도 분명히 나와 같은 일을 겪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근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일이죠. 발레리나들이 정말 먹을 것들을 다 조절하면서 내가 막 해야 먹고 싶은 것들 다 참아가면서 영양적으로 부족한 것들이 느껴질 거고 뼈가 얼마나 쉽게 부러질 수 있겠습니까? 나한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내가 연기하는 이 인물에게도 그러한 일이 일어났을 것이다로 해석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역할에서 막 우리는 연기할 때 그 대사를 막 하고 리프트를 하고 그런 것들을 할 때 자의식이다라고 하는 거에 묶여가지고 촬영을 중단하는 거를 선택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일, 이러한 생각, 이러한 상황, 이 모든 것이 내 인물도 이와 같은 똑같은 걸 경험했었을 것이다. 이거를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도 그렇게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적어도 내가 내 무대를 꾸미고 있는 그 위에서는 이런 것들은 대단히 많은 훈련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 앞에서 연기를 하거나 혼자서 이제 카메라를 켜두고 연습을 한다거나 혼자 정말 그 프리하게 연습을 한다거나 이럴 때 내 머릿속으로 들어오는 모든 생각들이나 어떠한 것들을 만약에 선택을 하게 돼서 내 연기가 끊어지게 된다면 그거는 정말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뭐 자의식 때문에 끊어졌어 뭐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자의식이라고 하는 단어에 너무 매이지 마십시오. 또한 그 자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생각인지 인물의 생각인지 인물에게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것이고 어, 어떠한 것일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행동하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을 어, 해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차근차근 여러분들의 체력을 길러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만약에 <laughs> 기회가 되면 오늘 제가 사실 얘기하고 싶은 게 많아요. 초목표를 설정하는데 초목표라고 하는 단어를 왜 설정하게 됐는지, 비트를 나눈다는데 비트는 뭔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차근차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제가 힌트를 드렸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또 그 단어들에 대해서 공부를 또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제가 좀 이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 예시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제가 사는 곳에서 이제 조금 걸어가다 보면 백화점이 나옵니다. 백화점 푸드코트가 다 있잖아요. 근데 그 백화점 푸드코트에 등장을 이제 인물이 딱 하게 돼요. 정성진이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인물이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아무것도 먹지 못한 상태인 거예요. 그 상태에서 푸드코트에 딱 도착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내뱉는 첫 번째 대사가 뭐냐면 "아, 배고파. 어떡하지?" 이 말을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가정을 한번 해보세요. 대사는 딱 그 한 줄입니다. 그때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어떤 걸까요? 이 얘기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배고팠으면 이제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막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배가 고팠을 테니까 얼마나 이 사람이 예민하고 짜증도 나고 막 화도 나고 막 이랬을까, 혹은 뭐 이 전의 상황은 이랬고, 이런 것들 설정하시는 건 좋은데 그거를 무대 위에서 연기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짜증나는 상태 배고픔을 막 연기하면서 아, 배고파 어떡하지, 이게 아니라 지금 당장 이 사람이 해야 하는 행동은 아, 배고파 어떡하지라고 하는 말을 하면서 혹은 말을 하기 전 그리고 말을 하고 난 후 내가 뭘 먹을지를 푸드코트에서 찾는 행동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대사가 행동의 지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자유연기에서 인물의 서사나 인물의 배경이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알아줘야 하는 것들이 있을 텐데, 최대한 알 수 있는 부분들에서 내가 해석을 해봤을 때 아, 지금 이 인물은 무언가를 지금 먹고 싶어 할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이 든다면 여러분들이 행동하셔야 되는 건 감정 표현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대사를 하시면서 식당가를 찾으시는 겁니다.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식당가를 막 찾는데 그 다음 대사가 뭐 또 나올 수 있다라고 가져, 또 해볼게요. 아, 안 보이네. 뭐 먹지? 뭐 이런 대사가 또 있다라고 해봐요. 그러면 찾고 찾고 찾는데 안 보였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때 이 인물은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요? 잘 아시겠지만 더 찾아 나가는 것에 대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의 목표는 지금 무언가를 먹어서 내 허기진 배를 달래는 거지, 아 짜증나라고 하는 감정 상태에 집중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까 제가 잠깐 예시로 들어드렸었던 헤어지는 연인에게 뭐 가지마라고 뭐 어떤 대사를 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때 이제 헤어지는 연인, 연인이라고 하는 그 단어와 그리고 이 인물의 어떤 상태와 이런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얼마나 연애를 했으며 지금 뭐 이 사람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 뭐 상태이고 뭐 이런 것들을 막 분석을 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거를 하시는 거 좋은데 그거를 가지고 그 상태를 연기하시는 건 대단히 위험하다는 겁니다. 왜냐면 우린 그런 상태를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그런 상태를 공부를 하시고 분석을 하셨으면 헤어지는 연인에게 가지마 라고 하는 이 말 한마디를 할 때 인물의 목표가 난 너와 헤어지지 않을 거야 뭐 이러한 거라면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되는 구체적인 행동은 뭐냐면 이 사람이 떠나가지 않게 애절하게 붙잡는다, 이러한 것들이 정확하고 구체적인 행동이라는 거죠. 시험장에서 감정을 만들어낼 수는 없지만 앞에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상상하고 내가 그 사람에게 애절하게 붙잡는다라고 하는 행동을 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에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공연을 하시면은 앞에 상대방도 있고 무대도 있고 소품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지금 여러분 앞에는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상대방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있는 상대방을 그리는 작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때 이제 해야 되는 게 어, 추상적인 이야기로 들리실 수 있겠지만 내가 앞에 있는 이 사람에게 정말로 에너지를 쏟고 그 사람을, 그 사람에게 집중하고자 하는 어떠한 힘이 느껴져야 됩니다. 이거 예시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부모님과 다퉜어요, 여러분이. 그리고 나서 나한테 말 걸지 마 엄마 이렇게 하고 문, <laughs> 문 닫고 방으로 탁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굉장히 지금 엄마한테 서운한 상태야 라고 하는 거를 아무런 말이나 아무런 표현을 하지 않아도 문 밖에 있는 어머니한테 그런 기운을 풀풀 뿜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에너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를 시험장에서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앞에 있는 상대방이 보여지, 어, 앞에 있는 상대방이 없지만 앞에 있는 상대방을 내가 정말 있다라고 상상하면서 그녀를 보는 것에 집중할 때 앞에서 나를 심사하는 사람들이 어떤 충동이 느껴져야 되냐면 어 얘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나도 좀 보고 싶은데? 라고 그게 지금 뭘 보고 있는 건지 여러분 시선의 끝에 나도 정말 보고 싶은 충동이 들 수 있게끔, 심사위원들이 그런 충동이 들게끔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쏟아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녀에게 가지 말라고 혹은 그에게 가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애절하게 붙잡는다라고 하는 행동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감정 상태가 전혀 아닌 거죠. 감정을 연기하는 게 아닌 거죠. 앞으로 제가 기회가 되면 독백이나 뭐 이런 자유연기나 이런 것들을 제가 지금 분석하고 해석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쉐어를 좀 해보고 싶어서 이것들에 대해서 처음에 이제 <laughs> 영상이 또 길어, 길어질 것 같긴 한데 이거를 소개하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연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대사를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대사라고 하는 것들이 나한테서 마치 반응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혹시 점심 식사 하셨나요? 라고 제가 질문을 드리면 어, 예, 저 먹었어요 라고 하는 대답을 해주실 수 있죠. 근데 우리 몸에서는 분명히 머리에서 어, 그 얘기를 듣고 아, 내가 먹었어 라고 하는 대답에 대해서 근육들한테 명령을 내린 거고, 숨이 나가고 숨이 성대에서 소리 에너지로 전환이 되고 소리에서 성도를 통해서 발음이 얹어져서 아, 네, 먹었습니다 라고 하는 정보를 상대방에게 전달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모든 속도를 우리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치 반응하는 것처럼 느껴지죠. 여러분은 대사를 하는 내내 대사를 생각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내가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조차 모를 정도로 마치 반응하는 것처럼 나오게 해야 여러분의 행동에 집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대사마다, 제가 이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초목표나 비트나 이런 것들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내가 이 대사에서 초목표가 이렇고 비트가 이렇다. 그래서 내가 이것 때, 이것에 대해서 이러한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나눠 놓으신 게 있다면 그 행동한 것까지도 여러분들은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그 행동에 집중할 수가 있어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시험을 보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것들을 의도적으로 심리적으로 무언가를 표현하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행동으로 딱 접근을 했을 때, 그렇다면 내가 손을 어떻게 쓰고 표정을 어떻게 짓고 뭐 몸은 어떻게 쓰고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설정하시는 거 저는 찬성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표현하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작업을 해나가다 보면 여러분들한테서 분명히 얻어지는 게 또 있어요. 이거를 반복의 진정한 의미는 창조에 있거든요. Repetition이라고 하는 이 반복을 하는 이유는 반복적으로 내가 대본을 읽고 반복적으로 인물을 이해하려고 하고 반복적으로 이 대사를 할 때 어떤 행동이 가장 구체적인 걸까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민을 해나가다 보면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어떠한 창조적인 결과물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계속해서 몸 안에다가 집어넣어 주시는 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사하고 행동은 외워주시는 게 좋고, 정확한 행동을 하기 위해서 그녀를 애절하게 붙잡는다라고 하는 이런 정확한 행동을 하기 위해서 내가 뭐 왼손을 뻗, 펼치는 게 좋을지 오른손을 펼치는 게 좋을지, 그녀에게 이렇게 다가갈 때 어떻게 다가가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작업까지는 하셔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제가 최대한 아, 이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 이제 최대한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감정 표현을 하게 되려고 하는 순간 인물의 감정이 이러이러하니 내가 이 감정을 표현한다, 이렇게 감정 표현에 대한 상태로서의 접근을 하기 시작하면 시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거를 그곳에서 알게 됩니다. 근데 이제 어, 아시는 거는 알게 됐으면 그래도 다행인데 그것들을 내가 느껴지지 않, 않고 있기 때문에 더 뭔가를 하려고 하면 흥분하게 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대단히 좌절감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배우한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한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연기하다 이꼴 행동하다. 그렇다면 행동은 무엇인가? 이것들을 조금 더 구체화시키셔서 시키셔서 이제 여러분들의 연기에 녹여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구체적인 작업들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기회가 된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초목표나 비트에 대한 것들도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대사를 제가 어떻게 분석하고 그에 따라서 어떻게 행동들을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지 그 테이블 작업하는 그런 것들을 어, 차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들어주셨다면 제가 오늘 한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그것들을 여러분 연기에 꼭 집어넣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